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보정 강봉성 변호사입니다. 그 종신보험 민원 제기 관련돼서 제가 말씀드리면, 종신보험을 뭐 이게 저축성 보험으로 알고 가입했다가 이제 해지하려고 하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 이분들이 일단 뭐 나름대로 민원 제기할 때 증거를 다 확보했다면, 어, 정보를 다 확보했으니까 그냥 민원을 제기하면 바로 수용해 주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어, 오산입니다. 결국은 종신보험에 관한 민원을 제기할 때도 수용되느냐 안 되느냐는 보험설계사가 칼자루를 쥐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수용에 동의하면 보험설계사들이 그동안 받은 보험수당 있죠. 모집수당. 또 독립대리점은 시책비 같은 걸로 내야 되니까요. 그죠? 토해내야 되니까, 아, 결국은 이제 이 보험설계사가 이 동의를 해줘야 이게, 어, 보험 수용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보험민원 제기할 때 보험설계사한테 이제 물론 모르게 제기하는 것도 괜찮지만요, 오히려 좀 압박하고 제기하는 게 낫습니다. 어떤 거냐면, 최소한 보험설계사한테 뭐 문자나 이런 뭐 카톡을 보내는 것보다는요, 사실 보험설계사 명함에 그 영업장 주소지가 나오거든요. 그 주소지로 해서 뭐 등기우편을 보내거나 아니면 내용증명 보내거나 해서 어, 앞으로 보험민원을 제기할 건데 어, 결과적으로 이렇게 보험민원 제기에 대해서 본 수용에 동의해 주라 라고 요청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요, 보험민원이 수용되지 않을 경우에는 내가 금감원에 뭐 그 민원을 제기함과 동시에 뭐 손해배상 청구라든가 뭐 보험료 반환 청구 소송이라든가 필요하면 어, 수당 사기로 고소할 어, 작정이다, 예정이다, 이런 식으로 어, 말해주면 어, 보험설계사는 상당히 압박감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찾아가서 협박하지 마시고요. 이게 잘못하면 공갈미수가 돼요. 예, 그러니까 서류로 이렇게 이렇게 억울한 점을 얘기하고 법적으로 굳이 갈 필요가 없지 않느냐. 아, 그러니까 어, 이게 좋게 어, 수용 동의해주면 감사하겠다, 이런 식으로 친절하게 등기우편이나 뭐 서면 통지를 하면 아마 수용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진다는 거죠. 이런 부분을 좀 감안해서 어, 보험 민원 제기할 때 참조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